운명을 확인할수록 마음이 더 복잡해지는 이유. 보살님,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사주를 보고 나면 오히려 마음이 더 불안해지는 느낌. 좋은 말을 들어도 정말 그럴까 싶고, 조심하라는 말을 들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하고 길을 잃은 것처럼 막막해지는 그 감정 말입니다. 2026년 병오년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운명을 알고 난 뒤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사실 이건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명리학은 길을 보여주는 지도이지 보살님의 발걸음을 대신 걸어주는 건 아니니까요. 오늘은 2026년의 흐름을 육갑의 관점에서 차근차근 풀어드리면서 왜 우리가 운명을 알고도 복잡해지는지, 그리고 그 복잡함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보살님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정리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댓글을 달아주시면 매일 새벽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 하늘이 보여주는 신호들. 병오년의 기운, 불 위에 불이 앉다. 2026년은 병오년입니다. 천간에 병화가 있고 지지에 오화가 자리하고 있는 해죠. 명리학에서 이런 구조를 보면 화가 왕성하다고 표현합니다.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한 해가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보살님, 불이 강하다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분들에게는 이 기운이 좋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불이라는 게 양날의 검이라는 점입니다. 따뜻하게 데워줄 수도 있지만 조절하지 못하면 태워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육갑으로 보면 병화는 태양의 빛입니다. 밝게 비추고 드러내고 활동적으로 만드는 에너지죠. 그래서 2026년은 많은 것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숨겨져 있던 문제들, 미뤄뒀던 결정들, 애써 외면했던 관계들이 모두 햇빛 아래 놓이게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갑으로 본 세운의 흐름. 2026년 세운을 육갑의 관점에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천간 병화는 정관이나 편관을 만났을 때 압박감으로 느껴질 수 있고, 식상을 만나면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인성을 만나면 이 강한 화의 기운이 조절되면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지 오화는 더 복잡합니다. 오화 속에는 정화, 기토, 정토가 숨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겉으로는 화려하고 뜨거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여러 층위의 에너지가 섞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2026년은 단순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문제처럼 보였던 게 알고 보면 여러 문제가 얽혀 있고 한 가지 선택이 여러 결과를 동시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 보살님의 사주와 만났을 때 중요한 건 보살님 개인의 사주입니다.
같은 2026년이라도 사주 원국에 어떤 오행이 많고 어떤 십성이 강한지에 따라 이 해를 경험하는 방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원국의 수의 기운이 약한 분이라면 2026년에 강한 화 기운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물이 적은데 불이 계속 타오르니 말라가는 느낌이랄까요. 이런 분들은 이 시기에 무리하게 일을 벌이기보다는 조용히 에너지를 비축하는 편이 더 나아 보입니다. 반대로 원국의 금이나 수가 많아서 차가운 기운이 강한 분들에게는 2026년의 화 기운이 균형을 맞춰주는 좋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얼어붙었던 마음이 녹고 미뤄뒀던 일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운명을 알고도 복잡해질까? 여기서 보살님께서 궁금해하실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나는 어느 쪽인데요? 화 기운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이런 질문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복잡해집니다. 명리학은 정답을 주는 게 아니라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2026년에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조심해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둘 다 가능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확실한 답을 원한다는 거죠. 공부하면 할수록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운명이라는 건 고정된 길이 아니라 여러 갈래가 있는 숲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주는 그 숲의 지도를 보여줍니다. 이쪽으로 가면 햇빛이 많이 들고 저쪽으로 가면 그늘이 있습니다 라고요. 하지만 어느 길을 선택할지는 보살님의 몫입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고 나면 오히려 더 복잡해집니다. 선택지가 보이니까요. 그리고 그 선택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운명이 이래서 어쩔 수 없었어 라고 말할 수 없게 되는 거죠. 2026년 가장 조심해야 할 지점. 그럼에도 2026년에 공통적으로 조심하면 좋을 부분들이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강한 해이니만큼 성급함을 경계하는 게 필요합니다. 화는 빠르게 타오르지만 빠르게 꺼지기도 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그럴 수 있습니다. 감정이 쉽게 올라오고 말이 빨라지고 충동적인 결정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와 다투게 됐을 때 그 순간의 감정으로 관계를 끊어버리는 일은 나중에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화와 관련된 부분을 살펴야 합니다. 심장, 혈압, 눈, 피부처럼 열과 관련된 신체 부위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잠을 충분히 자고 매운 음식이나 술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물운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는 확장의 기운이라 돈을 벌 기회가 많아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지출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되라는 생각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것보다는 한 템포 늦춰서 생각해보는 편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복잡한 이유. 결국 보살님이 마음이 복잡한 이유는 운명을 알게 되면서 선택의 무게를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르고 살 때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됐는데 알고 나니 이렇게 해야 하나 저렇게 해야 하나 고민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보살님, 이 복잡함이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게 성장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운명을 알고 고민한다는 건 보살님이 삶을 능동적으로 살아가려 한다는 증거니까요. 명리학은 보살님을 불안하게 만들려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런 가능성들이 있으니 보살님이 지혜롭게 선택하시라고 말해주는 것뿐입니다. 그 선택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고민하는 시간, 그게 바로 지금 보살님이 느끼는 복잡함의 정체입니다. 복잡함 속에서 길을 찾는 법. 육갑이 알려주는 균형의 원리. 명리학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게 좋은 사주의 조건이라고 봅니다. 2026년 병오년처럼 화의 기운이 강한 해에는 오히려 수의 기운을 보충하려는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건 비유적으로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생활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수의 기운을 보충한다는 건 차분하고 고요한 시간을 갖는다는 의미입니다. 명상을 한다거나 물가를 산책한다거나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들이죠. 육갑에서 수는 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감정이 뜨거워졌을 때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차가운 머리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 그게 2026년을 잘 넘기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운과 세운의 만남. 보살님의 현재 대운도 함께 봐야 합니다. 대운은 10년 단위로 흐르는 큰 물결이고 세운은 1년 단위로 오는 작은 파도입니다. 아무리 세운이 좋아도 대운이 안 좋으면 큰 성과를 내기 어렵고 반대로 대운이 좋으면 세운이 조금 힘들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2026년에 보살님이 어떤 대운을 지나고 계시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관대운이나 편인대운처럼 변화가 많은 대운 중이라면 2026년의 화 기운과 만나 더욱 역동적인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변화일 수도 혼란스러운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반면 정관대운이나 정인대운처럼 안정을 추구하는 대운 중이라면 2026년의 강한 화 기운이 다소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원래대로 가고 싶은데 자꾸 변화가 생겨라는 느낌이랄까요. 중요한 건 대운과 세운이 서로 싸우는 구조인지 아니면 협력하는 구조인지 보는 것입니다.
육갑에서는 천간합이나 지지충, 지지합 같은 것들을 통해 이걸 판단합니다. 충이 생기면 변동이 크고 합이 생기면 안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월운과 일진까지 내려가면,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월운과 일진까지 봐야 합니다. 2026년 전체가 힘든 해라고 해도 그 중에서 특히 조심해야 할 달이 있고 반대로 숨 돌릴 수 있는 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6년 중에서도 자월 11월에서 12월경이나 해월 10월에서 11월경처럼 수의 기운이 오는 달은 화 기운이 좀 진정되면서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4월 4월에서 5월경이나 5월 5월에서 6월경처럼 화의 기운이 더해지는 달은 주의가 더욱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진까지 보면 더 복잡해지지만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좋은 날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큰 계약이나 이사, 개업 같은 일들은 가능하면 보살님의 사주와 조화로운 날을 택하는 편이 마음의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십성으로 본 관계의 변화. 2026년은 인간관계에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는 해입니다. 십성으로 보면 화 기운이 강한 해는 식상이나 재성의 에너지와 만났을 때 특히 역동적입니다. 식상은 표현과 창조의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자기 생각을 드러내고 싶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싶은 욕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예술이나 창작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지만 말이 많아지거나 충동적으로 의견을 표출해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재성은 재물과 관계를 의미합니다. 2026년에는 돈과 관련된 기회가 보일 수 있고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 기운이 강하니만큼 너무 빠르게 관계를 진전시키거나 투자를 결정하는 건 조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관성이 있는 분들, 특히 직장을 다니시거나 공직에 계신 분들은 2026년에 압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가 금을 만나면 충돌이 생기는 구조인데 관성이 강한 분들은 규칙과 질서를 중요시하는 반면 2026년의 에너지는 자유롭고 확장적이기 때문입니다. 복잡함을 받아들이는 법. 보살님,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그래서 결론이 뭔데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명리학에는 명쾌한 결론이 없습니다. 그게 명리학의 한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명리학이 가진 지혜이기도 합니다. 운명을 확인할수록 마음이 복잡해지는 이유는 명리학이 보살님에게 확실한 답 대신 여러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 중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보살님의 몫입니다.
이 복잡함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이겁니다. 복잡함을 없애려 하지 마시고 그냥 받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원래 복잡한 겁니다. 간단하게 정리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명리학은 그 복잡함을 체계적으로 이해하도록 도와줄 뿐입니다. 아, 지금 내가 복잡한 이유가 이런 에너지들이 부딪히고 있기 때문이구나 하고 알게 되면 조금은 마음이 편해질 수 있습니다. 2026년을 대하는 마음가짐. 그럼 2026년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하면 좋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 너무 크게 기대하지도 너무 크게 걱정하지도 마시라는 것입니다. 화 기운이 강한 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일만 생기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나쁜 일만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변화가 많고 에너지가 활발하고 감정이 요동칠 수 있는 해라는 것뿐입니다. 그 속에서 보살님이 할 수 있는 건 자기 사주의 약한 부분을 보충하고 강한 부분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화가 과하다 싶으면 수의 기운을 더하고 목이 약하다 싶으면 목의 기운을 보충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급하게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2026년은 빠르게 흘러가는 해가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보살님까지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천천히 가는 게 더 멀리 가는 길일 수 있습니다. 보살님, 오늘 이야기가 혹시 더 복잡하게 만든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명리학이라는 게 워낙 층이 많고 변수가 많다 보니 간단하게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명을 안다는 건 두려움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2026년에 어떤 일이 생길지 미리 알고 그에 맞춰 마음을 다잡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보살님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마음은 당연한 겁니다. 선택의 기로에 섰다는 증거니까요. 그 복잡함 속에서 천천히 신중하게 보살님만의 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2026년 보살님께 좋은 선택의 순간들이 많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보살님의 사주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살님.